이번엔 뭐야, 아빠?
플레이어야, 플레이어.
응, 방금 전에 다
플레이어야, 플레이어. 봇하지 마. 봇하면 안 된다고. 봇 더 잘한다고. 뭐야.
어, 왜 보시대?
연아가 봇 안 눌렀으니까 그러지. 플레이어 안 눌렀잖아.
플레이어 눌렀는.
거짓말하지 마. 아빠 하나밖에 안 눌려져 있었어.
엥, 그랬나?
일부러 봇 눌러놓고서.
응, 나 진짜 봇 아닌데.
우연히 죽을 것 같아.
연아 빨리 움직여.
어딨어? 어디냐고. 여기 있다.
아!
복귀다. 아, 그거 내 거야, 이건.
어? 이거 빨간 게 아니었네?
파이티?
빨개 어디 있지?
여기 주키가 필요한 거.
빨개 일 층 아니었어?
일 층인데? 아, 나무 판자.
네.
아, 아빠, 바이크 어딨어?
빨개 거기 아까 방금 있던데. 아, 봇 온다, 봇 온다. 봇 온다, 봇 온다.
못 온다.
봇 온다.
나도 이거 깨보고 있다.
그러면 이현이는
뭐야, 왜 안 놔줘? 나무 판자가 두 개 있어야 되나? 하나 있으면 되는 거?
아니, 하나만 있으면 돼. 그냥 하나로 그냥 다 해.
어? 피기 멈췄다.
어, 피기가 떨어지자마자 연아 죽을 뻔했는데, 음, 그 개가 해서.
어, 쥐다.
빨리 와, 아빠.
어딜 와?
어딜 오겠어, 이 층.
이 층에 왜 와? 끝났어?
그,
아니, 연아, 이거 파키 얻고 있다고. 응.
눈, 눈, 아빠 저기 눈 열리 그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아, 하얀색이 섞여 있는 곳에 쥐 있어.
어, 주황색 키다.
음.
그 기가 어디야?
바로 바로 일로.
<gasps> 저기 있었어.
의연아, 의연이가 보라색 키 갖고 있지.
응.
이거 여기 열어야 되는데, 이거 총알, 총 찾아야 되는데.
응?
응. 거기에 총 있잖아.
아, 아빠, 아빠, 나 유인 좀.
어디 있는데?
나 일 층에서 곰돌이하고 놀고 있어. 빙글게, 빙글게.
아빠, 이 층이
응?
둥글게, 둥글게.
아니야? 어디였어?
신나게 춤추고.
여기, 일로 와, 의연아.
여기?
아빠 따라와.
어디 있는? 어, 여기 있다. 내가 좀 가지게 줄게.
둥글게, 둥글게. 둥글게, 둥. 여기 있어, 아빠.
여기?
나 노키 얻어야 하는데.
오, 오,
노키 얻어야 하는데.
오, 여긴데, 여기, 여기, 의연아, 여기.
노키 누가 얻었나?
거기 어디?
어, 누가 노키 했네.
어딘데?
연아야, 의연이 권총 있는데 좀 알려줘. 일로와, 의연아. 의연아, 일로와, 아빠 따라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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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? 열 개?
어,
찾았어! 아빠 어딨어?
응, 얻었어. 아빠, 일로와, 아빠 뒤로 와. 의연이 아빠 뒤로 와.
누구 죽었다.
아빠, 그, 아빠.
우연이는 아니지?
아니야. 아빠 옆에 숨어 있어.
하키만 얻으면 된다.
일로와. 이 층으로 가자, 의연아. 이 층으로.
정말.
어, 여기 있다, 봇.
어디?
여기 롯 있다, 롯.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.
이 층에 있어? 그러면 요 아빠 일 층에 있어야지. 일로와, 의연아. 아빠 따라와.
어떤, 어,
일로와, 이쪽에 있자, 여기. 일로와.
아, 어떡해. 나 이거, 이거 카드 열로 가야 되는데.
밑으로 내려와!
어, 뭐야. 없어졌네.
저기에서 떨어지려나 보다. 의연아, 이쪽으로 와라.
이상.
어, 뭐야? 아이씨, 아빠 화면 돌리고 있었는데.
아빠 죽었지?
아니, 아빠 안 죽었어. 의연이 죽었어. 아,
일어나면 또 자.
어, 또 살 수 있나?
어. 따지, 따지 마.
동전 하나 어딨지?
어, 뭐야?
아빠 따!
으, 뒤집어졌다. 도망.
왜 안 따?
쟤 렉 걸렸어. 어, 총알이 없어, 총알이. 총알이 없어.
이 층에 총알 있는데.
총알 잡으러 가야 되겠다.
아빠 죽어요.
이 층에 총알이 없네.
응?
뭐야?
아빠,
대신 누나가 죽어줬지?
하, 연아, 하얗게 어딨어?
아빠.
하얀 키 아직 못 얻었는데. 동전 하나 더 필요해.
두 번 뜰 수 있어.
동전? 동전 어딨어?
두 번 뜰 수 있다고.
어, 얘 움직인다. 얘 또 움직인다. 동전이 어딨어?
두, 아니, 총 두 번 뜰 수 있다고.
응.
총 두 번 쓸 수 있다고?
응.
아, 저기 바로 필요하다.
어, 빠루가 어딨어?
이 층에.
내가 길을 또 지켰어요. 그리고 우연히 좀더 제대로 못 자.
여기?
응.
아, 거기 개구멍에 쥐 있어.
어, 여기 있다, 빵.
아빠, 거기, 거기 개구멍 안에 쥐 있다고.
어, 그, 어!
깜짝 놀래.
아빠는 생명이야. 저걸 가지고 있으면서 생명입니다.
건전지 없다.
응?
유튜브 밥이 없다고.
연아야, 충전기 갖고 와.
나 이미 충전기 쓰고 있는데.
의연, 의연이 연결해줘. 선 갖고 와서. 아까 저기 동전을 어디다 넣었었는데, 연아가. 동전을 어디다 넣었지? 여기였나?
어이구, 엄청 없네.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서 하면 돼.
아, 뭐야, 아빠 컴퓨터.
어? 또 한 바퀴 돌아야겠 생겼네. 이 시간에 열 수 있어. 키보드 하는 연습만 하면은 할 수 있겠다. 그치?
응.
이거 또 해.
컴퓨터가 엄청 쉽지?
똑같아.
이거 아빠 또 해.
응, 또 해? 응, 알았어.
연이 못 봤어 했잖아.
해. 아까 했잖아. 아빠 안 죽인다는데.
어? 아빠 안 쌌는데? 저 누가 쌌지? 아빠가 안 쌌는데? 제가 쌌네.
근데 누나, 왜 뒤는 계속 개구멍이 있어?
응?
아, 아빠!
아빠 왜? 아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.
왜 때리 왜 주는 거야?
아빠 안 줬어!